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본서 익힘반, 기본서 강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강의가 있어서 여러분들 좀 소개시키려고 많이 많이 들었으면 해서 소개시키는 강의입니다. 기본서만 가지고 강의를 해줍니다. 기본서 강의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박문각에 이런 강의 없었는데 좀 기본서 강의 좀 해주세요 라고 요청들이 많아서, 예, 이렇게 무료로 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6분의 선생님이 하시는 거고요. 1차 2분, 나머지 이제 2차 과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5월 13일 월요일 개강입니다. 단 기본서는 꼭 가지고 와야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기본서 익힘반 강의. 자, 누가 듣나요? 그런데요, 핵심만 상세한 설명이 필요한 수험생. 나는 좀 기본서 좀 가지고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문자 압축된 짧은 문장은 저는 못 보겠어요. 이런 분들. 지금 공부 시작하는 수험생들. 기본서 이론 일수라는 상세하게 빠르게 정리하고 싶은 수험생들. 아, 요것에 가장 많은 수험생은 이거죠. 보지 말아야 될 내용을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요 기본서 안에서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은 200페이지 분량 정도. 왜 이렇게 두껍냐고요? 합격생이 실무할 때 필요한 내용까지 넣습니다. 왜? 기본서니까. 근데 시험용으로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석구석까지 다 보고 있는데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를 잡아내면 되거든요. 이분들이 가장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기본서 익힘반 강의를 2024년판 기본서를 가지고 오시면 여기 강남 박문각에서 바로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료로. 매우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는 겁니다. 자, 기본서 익힘반 강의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험이 단골 출제되는 파트를 기본서로 당연히 용어해 줄 거고, 핵심 논점 잡아줄 거고, 기출 분석까지. 처음 시작한 분들도 단숨에 실력을 올리시는 수준까지 강의를 해드립니다. 공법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공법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법학은 기초니꼴 실력입니다. 용어 잡고 줄거리, 체계도 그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논점 잡겠습니다. 그런데 자, 수업 교재가 요 기본서입니다. 근데 이걸 우리 박문각만의 특징, 이렇게 익힘장이라는 것을 가지고 여기에 지금 공법 전범위가 핵심 내용만 세 바퀴 들어가 있습니다. 세 바퀴. 요것에 하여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요거 익힘장 하나만 좀 구입해서 강남 방법에 내원하시면 있습니다. 예, 요거 하나만 구입하셔서 복습은 진도만큼 이걸로 하시면 대박 그러실 거예요. 그 기본서에 짓눌렸던 그 마음을 이렇게 풀어줄 수 있을 겁니다. 예, 박문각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모든 교재들이. 자, 어디서 듣나요? 예, 학원 강의는 박문각 강남학원에서 듣습니다. 예, 대신 기본서 반드시 필참, 아니면 오셔서 박문각 기본서만 2024년판, 또 2023년판 들고 오면 안 돼요. 요건 확인하겠답니다. 02-3476-3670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해서 요 학원 강의를 들으셔도 되고, 온라인 강의입니다. 박문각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5월 4일 이전에 기본서 구매하신 분들은 요 인증 절차가 있어야 되고, 그렇지 않고 5월 5일 이후에 되신 분들은 자동 입과라 되는데, 입과가 뭐냐면 자동적으로 등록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박문각 홈페이지에서 기본서 구매 시 자동 등록입니다. 안 되면 여기 전화해서 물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5월 13일부터 이렇게 기본서 강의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학원도 되고요, 온라인도 되고요, 심지어 실시간 라이브까지 되는 겁니다. 시간은 오후입니다. 오전 수업 듣고 복습할 때, 그 다음에 낮에 5월, 6월 이제 따뜻하니 졸기 좋죠. 이럴 때 우리 선생님들의 재밌는 강의와 함께, 엄청 재밌죠 강의, 이렇게 낮 시간을 보내는 것도 매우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시간표죠. 월요일 민법, 화요일 공법, 중개사법, 세법, 학개론, 공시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섯 분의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하여 기본서를 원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강의를 제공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 심지어 무료로 제공하는 강의입니다. 무료로 여러분에게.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남 박문각 학원에서 만나요.